네, 안녕하세요. 네, 사이노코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이게 유명 게임이더라고요. 그래서 깔아서 해봤는데 제 최고 기록은 71입니다. 네, 이거는 연습이었고요. 자, 여러분 어떤 차를 좋아하시나요? 네, 처음에는 근데 이 차를 주더라고요. 근데 여기에 없으시면 이렇게 딱 누르면 이게 소원됩니다. 이렇게 소원되는 게 아니라 이걸 치면 네이버에 들어가지거든요. 근데 이거 거기에 나가면 이 자동차가 생깁니다. 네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무튼 제가 여러분 어떤 차를 좋아하시나요? 이 차는 근데 신기하게 생겼죠? 보드에다가 사람에다가 이렇게 있는 거. 네, 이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네, 감사해요. 이 게임이 저한테 쉬운 줄 알았더니 다른 사람은 다 어렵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려운 게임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 맵을 깔아봤는데요. 근데 제가 이 맵을 제가 어떻게 71을 갔는지 모르겠네요. 안 돼요. 전 가기 싫어요. 예, 이렇게 하면 돈을 받습니다. 네, 차도 살 수 있습니다. 네, 보석이 일단 1200개 있어야 되고요. 네, 여긴 간단하게 이렇게 가지고요. 이게 제가 봤을 때 쉬운데? 애들 왜 어렵다고 하죠? 네, 어렵긴 한데요. 한번 제가 이 71까지 갔어요. 여러분들 71이 그냥 쉽게 갈 수 있다 생각하는데요. 절대 아닙니다. 네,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저 안 죽을 수 있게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네, 저는 영상 한 지가 꽤 오래됐네요. 한 10년 정도 했네요. 자, 지금 이 게임을 많이 안 해봐서 잘 모르는데요. 네, 근데 이 동영상을 본 분 중에서 재밌다 생각하신 분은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. 네, 꼭 굳이 구독 안 하셔도 됩니다. 전 구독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영상 보면 다시 살아나는 거거든요. 네, 그리고 나 친구랑 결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워낙 잘 쓰는 요 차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친구랑 대결합니다. 친구! 종격사신! 넌 못해야 돼. 네, 그 이름은 종격사신입니다. 종격사신 너무 못해. 아, 종격사신 죽었습니다. 예, 종격사신은 40을 갔습니다. 네, 제가 과연 40을 넣을 수 있을까요? 네, 시작하도록 하죠. 갑니다. 여기서 한 바퀴를 돌고요. 여기 또 한 바퀴를 돌고, 이 한 바퀴를 도는 게 완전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, 저는 이 연어 같은 걸 먹으면요, 뭐 돈을 주더라고요. 다 모으면. 저 쥐만 모으면 되거든요. 아, 근데 쥐를, 아, 여기 코스 완전 쉽습니다. 오, 가면 안 됩니다. 네, 이따 가세요. 아차. 사실 다 갑니다. 오, 아! 안 돼요. 제가 졌어요. 네, 제가 친구들한테 아이스크림 사줘야 돼요. 어떡해요. 네, 그래도 이 영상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꼭 구독은 안 하셔도 됩니다. 네, 여러분, 아주 재미있게 보셨으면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